네, 이번엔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개학날이 다가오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거 영상을 찍은 건데 <clears throat> 봄방학이 되면 영상을 더 많이 찍을 거고 뭐 컨텐츠 뭐 그런 것도 찍을 건데요. 어, 뭐 영상을 많이 찍고 그럴 거예요. 뭐 조립 영상은 못하겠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개학날이 다가오고 개학날에서 공 그거 숙제하고 있는데 지금 근데 개학날이 바로 내일이에요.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찍고 봄방학이 되면 영상을 또 찍으려고 하는데 봄방학 전에도 뭐 찍으려고는 하죠. 노력하죠. 뭐 그렇게 영상도 많이 올리고 하드 컨텐츠 영상도 올리고 뭐 등등 영상을 올릴 거니까 어, 기대해 주셔도 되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